이번 현장 사진은 현재 지금 작업 진행이 단열재 작업 모두 끝났고요. 그리고 지금 석고보드 작업이 많이 진행돼 보입니다. 이번 사진에서 잘못된 부분을 먼저 보면, 일단 단열재를 보면 단열재는 여기는 설치가 안 됐죠. 그리고 역시 단열재 날개는 펼쳐지지 않은 상태로 설치 시공이 됐으며, 그리고 단열재는 구겨져 있습니다. 이것도 문제라고 얘기를 했죠. 자, 여기는 역시 단열재 들어가 있지 않고요. 물론 여기가 이제 실내인지 실외인지, 그러니까 외기와 접하는 부분인지 아닌지는 사진만으로 명확하게 파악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여기는 설치가 된 걸로 봐서는 여기도 그럼 돼야 되는데 현재 좀 설치가 되어 있지 않고요. 날개에 펼쳐지지 않고 구겨져 있는 것이 단열 부분에선 잘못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는 이 단열재 얘기를 주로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얘기하려고 합니다. 이 부분이 지금 잘못됐습니다. 석고보드죠. 자, 우리 주변에 그 상가나 콘크리트 건물에서 석고보드 작업을 많이 하죠. 실제로 그런 모습과 지금 사진에 보이는 모습이 이제 크게 달라 보이지 않는데, 거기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목조주택, 목구조주택에서는 지금 이 부분이 심각한 하자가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가 문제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석고보드가 현재 지금 고정이 다 됐어요. 설치가 다 된 거죠. 근데 지금 이 정도의 해상도라면은 석고보드용 못이 보이거나 또는 나사못이 보여야 되는데 전혀 지금 보이지 않고 있죠.
퍼티 작업도 현재 지금 진행이 되지 않은 상태라면 분명히 나사못이나 석고보드용 못이 보여야 되는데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사진에 다음 사진을 그냥 이 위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는데요. 이겁니다. 예. 자, 지금 여기 보면은 요거 뭐예요? 예. 타카로 고정을 했습니다. 422이라는 타카를 가지고 고정을 했어요. 자, 이렇게 고정을 했죠. 자, 이 422 타카가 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화면에서 봤을 때 우측에 있는 이게 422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제품에도 422라고 써 있는데 이제 보통 현장에 있는 분들은 이걸 422이라고 부릅니다. 핀의 요 가로 길이가 4mm가 되겠고요. 세로 길이가 최대 얼마까지 가능하냐? 22mm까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사용한 것이 되겠는데, 그래서 사진에 보셨던 부분이 요만큼만이 지금 살짝 보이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 요게 지금 4mm인 거예요. 자, 이걸로 지금 고정을 했는데, 지금 이걸로 고정을 하면 무조건 잘못된 겁니다. 굉장히 치명적이죠. 예, 심각한 하자를 내는데, 이유는 뭐냐면, 보통 예를 들어서 우리가 목조주택의 외벽에 OSB 합판을 사용을 하고 거기에 이제 못박기 규정에 지켜서 굉장히 촘촘하게 많은 못을 박습니다. 자, 튼튼하게 하려고 이제 많은 못을 박도록 하고 있고 그걸 규정과 법규로 정하고 있는데, 자, 실내 내부의 석고보드도 같은 개념이에요. 개념은 같습니다. 그래서 석고보드는 4피트 8피트짜리에 두께 2분의 1인치짜리 보통 12mm라고 하는 그거를 사용하도록 하고 있죠. 그리고 그걸 고정을 할 때 뭐예요? 좌측 그림에 보시면 이게 이제 나사못입니다. 이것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석고보드 전용 못을 사용해 줘야 됩니다. 물론 석고보드용 전용 못에 못박기 규정, 간격도 있고요. 그리고 나사못을 사용했을 때 그 못박기 규정, 간격의 규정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외벽의 OSB 합판에도 못 박는 규정의 그 간격이 있듯이 석고보드에도 이걸 썼을 때의 간격과 이걸 썼을 때의 간격이 있습니다. 자, 이건 무엇을 뜻하느냐면 결국은 실내 내벽에 있는 석고보드도 하중과 관련되어 있는, 특히 뭐예요? 전단력과 관련되어 있는 그 구조적인 역할을 한다 라고 해서 그거를 법규에 정하고 있고 그 제품과 그 간격을 쓰도록 하고 있는데, 우리는 전부 이걸로 하고 있죠.
자, 이걸로 하고 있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뭐냐면 기존에 아파트나 콘크리트 구조의 상가에서 422이라는 타카를 가지고 많이 작업을 했어요. 자, 그건 문제가 되느냐? 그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콘크리트 구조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목구조에서는 절대 이것을 쓰면 안 됩니다. 무조건 하자입니다. 무조건 부실이에요. 구조적인 것이 가장 심각한 하자이고 부실인데 절대 써서는 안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제가 과장돼서 말씀을 드리면 실제로 목조주택이 처음부터 시작이 돼서 끝나는 순간까지, 마감까지 끝나는 순간까지 실질적으로 이 422이라는 이 타카핀은 실은 거의 쓸 일이 없어요. 예. 그래서 더더군다나 구조에 이걸 쓴다 그러면 무조건 말이 되지 않습니다. 석고보드에 절대 써서는 안 되겠고요. 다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잘못된 부실시공입니다. 사진에서는 현재 지금 만약에 여기에 정상적으로 석고보드용 못이나 아니면 그 나사못을 사용을 했다면 여기에 지금 못 머리가 보여요, 실질적으로. 예, 근데 지금 그렇지 않은 걸로 봐서는 422이라는 타카핀을 쓴 것이 확실합니다. 이 부분이 국내에서 가장 하자가 심한 거에 거의 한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까지는 엉터리로, 물론 이제 엉터리인 줄 알고 한 건 아니겠죠. 그러나 이제 앞으로 하실 때는 제발 부디 타카를 사용하지 마시고 나사못이나 석고보드용 못으로 고정을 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렇게 했을 때 작업성이 좀 떨어져서 속도가 좀 떨어지고 시간이 좀 더 걸리는 거 사실입니다. 그럴 때는 건축주분에게 조금 더 비용을 청구를 하시거나 해서 어쨌든 올바른 정상적인 주택이 되도록 하시는 것이 맞지, 지금까지 뭐 모르고 잘못했더라도요. 앞으로는 이 영상을 보신 이후로는 어쨌든 제대로 하는 시공이 됐으면 하고요. 건축주분도 제대로 시공을 하는 시공자를 선별하는데 이 내용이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